<laughs> 자, 갑시다. 자기 똥냄새는 <laughs> 자기가 못 맡. 아, 뭐야, 이상한 얘기하고 있어. 갑시다. 플레이. 자, 게임이 시작됐고요. 자, 소리랑 뭐 다 정상이죠? 잘 나오죠? 제 목소리랑. 자, 아무래도 이제 극장이랑 관련된 무슨 뭐 공포 게임인 것 같은데, 이건 쓰레기통이겠지? 한번 그냥 인디 게임이니까 편하게 합시다. 게임을 왜 이렇게 그래픽이 왜 이러니 뭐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자, 이 뭐야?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이게 뭐야? 티켓? 뭐야 이거? 티켓. 데스. 데스라는 영화의 티켓인가? 본 거라고? 양심님은 보신 거야? 스포일러 하지 마요. <laughs> 어? 모르겠어. 티켓을 받았어요. 자, 갑시다. 길이 이거밖에 없어. 갑시다. 근데 사람이 한 명도 없냐? 이건 뭐야? 어이씨, 뭐야 이거? <laughs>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줌마? 아줌마지? 얼굴 보니까 일단 아줌마인데. 뭐야? 그 안에서 뭐 하세요? 아, 인형이라고? 그냥 옷을 입고 있죠. 드레스인 것 같은데? 아니, 이 안에서 뭐 하세요? 나 놀래키려고 했었나? 하지만 놀래키려고 했다면 당신은 실패한 겁니다. 전 이미 당신을 봐버렸으니까요. 저 앞에 누구 있다. 누구지? 자, 어떤 아저씨인데요.
Thank you. Please enjoy the movie.
자, 뭐 감사합니다. 뭐 이제 영화를 즐겨주세요 라고 하시네요. 아저씨 얼굴이 되게, 아저씨 눈이 노란 게 <laughs> 황달. 근데 왜 하필이면은 옷이 빨간색일까? 가뜩이나 그래픽도 다 빨간색이라서 우중충한데.
잠깐만. 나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이쪽 아니고. 나 어디로 가야 되니? 야, 생각보다 크구나 영화관이. 근데 문제가 잠깐만. 나 몇 관으로 가야 돼? 아저씨! 아저씨 나 몇 관 가야 돼요? 안내해 주셔야죠. 뭐지? 아, 그냥 일로 가면 되나? 아, 맞네. 아, 몇 명 있네. 영화 보는 사람 몇 명 있어. 한 명 있네 저 앞에. 자, 영화 봅시다.
Filthy, filthy little fly, flitting through born a boy, yet unborn reality. Let the specter's palm mark your mortal crumb. Such tired wings should succumb.
이게 영화 내용이야? 이게 영화예요? 방금 전에 내가 저 본 게 그 흑백 그게 영화야 저게? 무슨 내용이야 저게? 자, 영화 보고 나온 것 같은데 이게 뭐야? 그래 뭐 봤다고 쳐. 그래 뭐 좀 당황스럽네? 봤네. 그래 영화 봤네. 그래. 어허 참. 자, 티켓이 또 있어. 자, 집어. 자, 그 다음 티켓. 잠깐만, 뭐로 써있었지? 위쳐라고 써있었나? 자, 잠깐만. 이 아줌마 경계해. 이 아줌마 경계해. 이 아줌마 조심해야 돼. 이 아줌마. 눈이 보통 눈이 아니야. 봐봐, 그지? 눈이 보통 눈이 아니야. 이 아줌마 조심해야 돼. 경계를 게을리하지 마.
자, 또 아저씨가 또 서있네요. 아저씨, 아까 영화 왜 그래요? 아까 영화 이상한데요, 아저씨? 환불 안 되나요?
Thank you. Please enjoy the movie.
아니요, 똑같은 얘기만 하지 말고. 아까 영화가 참 좀 그지 같아요. 환불해줘요. 내 돈. 돈 낸 적 없지만. 돈 낸 적은 없지만 환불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잠깐만. 이번에는 이쪽이구나. 그냥 다른 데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막혀있네, 다. 자, 들어가봐. 뭐야? 아까는 자동으로 됐다. 자, 앞에 또 한 사람 있네, 또. 어? 다행이야. 혼자가 아니라서 다행이야.
Lingering fool, when were your wings clipped? You are afloat, yet sinking. You sit, yet there is no chair. Have you noticed that your cup from which you drink holds no content?
뭐야 도대체? 아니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나한테? 어? 뭐지? 아니 환불, 야 환불 요청해야겠다 이번에. 어? 아니 사람 승질나게 하네 진짜. 어? 아니 뭐 영화 내용도 뭐 되게 의미심장해. 뭐 no seat, no content. 뭐야 이게? 어? 좌석도 없다, 컨텐츠도 없다. 뭐 뭐야 이게 영화가 뭐 이래? 뭐야? 저기요! <laughs> 티켓이 없는데?
티켓이 없어. 집에 가라고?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아니, 공짜로 영화, 어? 내가 보면은 고마워해줘야지. 이 사람들이 티켓을 안 주네? 안 되겠어. 돈 낸 적은 없지만 환불 요청을 해야겠어요. 아직 있지, 이 아줌마. 조심해야 한다, 이 아줌마. 자, 이번엔 티켓이 없는데 괜찮을까? 지나갈 수 있나? 뭐야? 어? 설마. 뭐야? 설마, 설마, 설마. 저기 아저씨 티켓이 없어요. 아저씨? 어, 뭐야? 아저씨가 말도 안 하네? 지나갈 수도 없어. 못 지나가. 그러니까 역시나 티켓이 없으면 못 지나가는 거야. 아, 불안한데? 어, 뭐야? 여기 열렸네. 아까 여기 닫혀 있었거든? 열렸네, 여기. 이게 열리는 소린가 봐. 아까 그 소리가. 어? 문 열렸다. 아, 불안한데? 뭐야? 막혔는데? 저기요, 막혔는데요? 어? 자, 안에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티켓이 생겼어요. 러크라는 영화 티켓인데 일단 입수, get, 입수. 들어가봐.
분위기가 되게 쎄한데? 어? 분위기가 되게 쎄한데? 기분 탓이겠죠? 어? 나만 그런 건가? 아저씨 티켓 가져왔어요.
Thank you. Please enjoy the movie.
야, 이 아저씨는 티켓을 갖고 와야지만 반응을 하네. 어? 아, 참 더러운 자본주의. 아, 참 더러워 진짜. <laughs> 아, 참. 안 되겠어. 진짜로 이따가 항의를 해야겠어. 어? 내가 돈은 내지 않았지만 환불 신청해야겠어, 진짜. 자, 들어와서. 자, 영화 시작됐고. 그래도 사람이 있으니까 다행이다. 어. 근데 혼자 봤으면 무서울 것 같아.
Filthy, filthy little fly. Have you abandoned your eyes? Quit mindlessly taking what is handed to you. A nameless pig sees more in its food than the aimless sights of your gaze.
뭐지? 자, 또 나왔죠? 자, 이번에 본 게 이제 세 번째 영화를 봤었죠? 처음에 봤던 게 데스, 그 다음에가 위쳐, 그 다음에가 러크. 예. 또 열렸네, 문. 아. 자, 이번에 거 뭐야? 마인드? 저, 왜? 자자자자자자자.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죽었네. 아, 아, 뭐야? <laughs> 깜짝 놀랐네. 아, 참. 아, 아, 이 집지마 이거.
Take your ticket. Don't leave it. Take the ticket.
아, 집어야 되나? 잠깐만. 자, 집자마자 뛴다잉. 이쪽으로 뛰어. 아, 뭐야 이거. 아, 소름 끼쳐. 저리 가요. 계속 따라오네. 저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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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아저씨, 아저씨 봤죠? 아저씨, 방금 전에 저 이상한 놈 봤죠? 못 봤는데요?
Thank you. Please enjoy the movie.
에? 방금 전에 봤잖아요, 저 이상한 아저씨. 못 봤는데요? 아, 봤잖아요. 못 봤다고요? 아이, 아이씨. 분명히 봤는데. 아, 분명히 봤는데, 이상한 아저씨. 자, 일단은 또, 아, 참. 자, 영화 보러 가자, 일단. 영화가 몇 개야? 자, 아까 여기 들어갔었지? 이번에는 이쪽인가? 야, 설마 저 끝까지 다 영화관이야, 다? <laughs> 뭔가 느낌이 되게, 되게 쎄하다. 자, 이번 영화는 뭘까요? 잠깐만. 저 뭐야, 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Fill yourself with not what you see, but what you hear. Soak in the dripping leaf of life after death. Satisfy the void which keeps you.
해석이요? 글쎄요, 저거를 뭐라고 해석해야 돼? 어? 되게 의미심장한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저거를 그럼 알아서 해석하세요. <laughs> 뭐 이제 아까부터 하는 얘기들이 뭐 이제 no seat 또 뭐 또 뭐라 그랬어? 어? 또 뭐라 그랬어 또 걔네가? 어? 관객도 없어, 좌석도 없어, 뭐 또 뭐야? 콘텐츠도 없어. 뭐 이런 얘기, 이상한 얘기를 하면서 막 의미심장한 얘기를 해가지고 저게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겠어. 또 문 열렸네.
Take your ticket, don't leave it. Take the ticket, take your ticket, take the ticket.
이번엔 뭐야?
Take your ticket.
Sorrow?
Don't leave it. Take the ticket.
자, 이거 주스문은 또 나오는 거야 또?
Don't leave it.
그지? 나오는 거지?
Don't leave it. Take the ticket. Take your ticket. Take the ticket. Don't leave it. Take your
주스문 분명히 나올 거야. 줍자마자 뛴다 일로.
Take the ticket.
스윗소로우는 뭐야? 이상한 드립하지 말고요.
Don't leave it. Take your Leave it.
아, 자.
Take the ticket. Your ticket.
뭐야? 왜 안 나와? 안 나왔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이번 안 나왔어.
Filthy fly.
어? 뭐라고요? 뭐지? 어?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아니야, 문만 열려서 아직 안 나왔어. 아저씨! 아저씨! <laughs> 잠깐만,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Thank you. Please enjoy the movie.
아니, 똑같은 얘기 하지 말고요. 아저씨! 아, 참, 따로 지라니까 얘기도 할 수 없고. 아, 이 아저씨 진짜 똑같은 얘기만 하고. 아, 뭐가 점점 여기 영화관이 점점 음침해지는 그런 기분이야. 영화 내용은 뭔지도 모르겠고. 어? 어? 되게 뭔가 되게 심오해요, 되게. 이건 뭐야? 잠깐만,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어, 왜? 내가 아까 마지막에 본 영화가 일로 들어갔었거든요?
여기 방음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진짜 <laughs> 들어가기 싫은데. 봤어? 봐? 봤어? 봐? 봤어? 봤어? 방금 전에 그 대머리 아저씨 여기 있었잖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저씨 심심하시면은 영화 하나 보세요. 왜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참 미쳐버리겠네. 아, 이게 영화를 보려고 앉아있잖아? 그러면 움직일 수가 없어. 어? 아까 전에 영화 보는데 저 아저씨가 막 따라왔잖아, 막. 아, 느낌 되게 쎄한데? 아, 저 아저씨 또 앞에 앉아있네. 아, 아저씨 좀 조용히 좀 봅시다, 아저씨. 따라 보는 사람 둘밖에 없는데.
If you step, he steps too. If you touch, he is touching you. If you turn a corner, it is you that follows you. Turn around. Guess who?
뭐야? 그러니까 내가 만지면은 그도 나를 만질 수 있고, 어? 잠깐만. 극장에 왜 불이 다 꺼져 있냐, 왜 갑자기? 어? 뭐야 이거? 못 나가나? 못 나가네? 정전이라고? 와, 시야가 가운데 동그라미밖에 이거 안 되네.
Leave it.
시야가 가운데 동그라미밖에 안 보여. 그 동그라미 주변에는 아예 까맣게 안 나오네. 야, <laughs>
The ticket. Don't leave it. Take your ticket.
티켓, 티켓, 티켓.
Don't leave it. Take the ticket. Take your ticket. Take the ticket. Don't leave it.
2불. 자, 이번에 티켓이 2불이야. 티켓을 주운 다음에 가만히 있으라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라고 이렇게? 아무것도 안 일어났는데? 자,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갑시다. 아, 이 아줌마 또. 아줌마. 지나갈게요, 아줌마. 진짜. 진짜. <laughs> 아줌마, 지나갈게요. 이게 뭐라고 해야지? 그래픽이 좋은 게임은 아니지만 뭔가 되게 소름 끼쳐. 뭔가. 그러니까 이 아줌마 왜 그래? 갈게요. 갈게요. 따라오면 안 돼요. 어? 또 소리 났지? 와, 너무 어두워. 아, 아저씨, 저 좀 살려주세요.
Thank you. Please enjoy the movie.
아니, 정전인데 무슨 영화를 봐. 아니, 지금 극장이 정전됐는데 무슨 영화를 봐요, 아저씨. 아, 이 아저씨 이상한 사람이네. 어? 아, 나 뒤돌아보기 싫은데. <laughs> 잠깐만. <laughs> 뒤돌아보기 싫은데. 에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방금 전에 이 소리는 뭐야? 아, 배에서 나는 소리야? 아, 야, 배고파서? 아, 난 아줌마 따라온 줄 알았네. 아. 뭐지? 아, 소름 끼쳐 진짜. 아우, 소름 끼쳐. 아, 소름 장난 아니야 지금.
뭐야 이 소리는. 따라오는 것도 아니고 뭐야. 자, 일로 들어가는 거겠지? 아, 정전된 거 공사 중이라고? 아하. 아. 자, 들어갑시다. 여기밖에 없어, 문이. 극장이 정전인데 왜 여기 와서 영화를 봐야 할지 모르겠지만 들어갑시다. 아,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아, 안 돼요, 아저씨.
Did you see it? Can you recognize the fool?